그 KBS 네, 별관에 네, 출근을 하고 있는데요. 네, 6층에 PD님들 계신 자리에 제가 원래 KBS 공채 출신이에요. 그래서 전에는 이제 거기에 항상 인사하러 다녔던 곳인데 이번에 PD 역할을 하면서 그곳에 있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출근을, 그러니까 대본을 읽으러 한번 갔다가 빈 책상이 있어서 네, 거기에 이제 네, 앉아도 되냐 허락을 맡아서 네, 거기에서 계속 네, PD님들이 어떻게 생활하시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뭐 인터뷰도 하기도 하고 조감독님들하고 좀 대화도 하고 이러면서 역할에 필요한 부분들을 많이 배우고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축복인지는 <laughs> 어쨌든 간에 원해서 이쪽 일을 시작한 거고, 그리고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보는 주말 시간대에 이렇게 출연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네, 축복이라고 네, 생각합니다. 네.
네. 직접 이제 KBS로 출근을 하시면서 이제 PD의 역할을 뭐 간접적으로 체험을 해보셨잖아요.
네.
원래 배우로서 이렇게 봤을 때와 직접 PD가 되셨을 때 어떻게 좀 다른 점이 있으시던가요?
네. 항상 저희는 이제 촬영할 때 제가 배우로서의 역할로만 했다가 이번에는 이제 현장 팔로우 하면서 스텝으로서 뒤에서 이제 배우를 지켜보는, 예, 있다 보니까, 아, 그냥 이게 사소한 거지만, 맛있는 밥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아, 밥심으로 또 일을 하는 거니까요.
<laughs> 네, 현장에 나와서, 아침 꼭두 새벽부터 저녁 늦은 시간까지 진짜 하루 종일 뭐 조명 스텝, 뭐 모든 스텝들이, 예, 이렇게 움직이고 분주하게 각자 맡은 일에서 최선을 다하시는데, 아, 이 밥 시간에 맛있는 밥을 먹어야지, 아, 이거를 <laughs> 즐겁게 현장을 예, 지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내가 현장에서 더 준비를 잘해서 잘 일찍 끝내서 그 식사 시간이 잘 보장될 수 있는 그런 연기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겠다.
네.
<laughs> 이런 생각을 한편 하기도 했습니다.
아, 네네.
네.
우리 미녀와 순정남도 그런 든든한 밥 같은 드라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저녁에.
네네.
예, 감사합니다.